돌아온 내 집행.
컨텐츠 가야지, 가야지.
돌아온 내 집행. 세공작이랑 오늘 그 옵션작 해야 되는데.
가야지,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아까 하다가 한 이백 장 말아먹었거든요.
오케이. 조지겠네.
아, 개똥만 게임.
아.
아.
이게 슈 무조건.
일단은 요 녀석을 좀 붙여봅시다. 일단 돌아온 내 집행, 돌아온 내 새끼. 예. 갑니다. 원하는 것은 일단 에보루타인의 표식. 예. 에보루타인의 표식을 원하고요. 가봅시다. Electric Shock. 에보루타인의 표식. 여기에, 여기에 하나가 더 뜨는 거잖아요. 에보루타인의 표식이. 에보루타인의 표식. 아! Crimson Vortex? 아, 집행에 지금 축대발 안됩니다. 제발. Weakness! 아! 아, 나도 저기 뭐야. 아까 육십 장 형처럼 될 것 같은데. 아까 중원이 형도 육십 장 해가지고 저기 뭐야 Disease 떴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이제 열 장째. 갑시다. 제발. 에보루타인의 표식. 에보루타인의 표식. 아! 뿌루뿌루뿌. 아, 에보루타인의 표식 진짜 안 뜨네. 아, Disease. 에보루타인의 표식. 에보루타인의 표식. 아! 아, 안되겠다. 아! 아! 아, 조졌는데요. 아, 조졌는데요. 에보루타인의 표식 해놔야 되는데.
아, Weakness. Cone of Cold. 아이! 아. 나 disease. 에보로타인. 아. 아, 뭐야. 왜? 왜 갑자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제발. 욕심 없어. 에보로타인의 표식. 에보로타인의 표식. Disease 안 좋아. Disease 안 좋아. 제일 제가 원하는 건 뭐냐? 제가 원하는 건 에보로타인의 표식입니다. 예, 에보로타인의 표식. 욕심 없어. 욕심 없어. 그게 욕심이라고? 가만히 안 있니 코그모야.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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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로 가야 잘 뜬다고? 아, 나도 진짜 이거 한 육십 장 넘게 먹을 것 같은데. 와! 아, 개똥만 게임. 나 지금 몇 장 먹었죠? 나 지금 거의 한 이십, 이십 장 먹은 것 같은데. 안 떠요. 아, 이거 왜 안 뜨냐고. 어, 위크! Weakness 여기서 만족할 수 없다. 아, 제발. 똑같은 이 퍼센트인데. 아, 제발. 제발. 하.
아, 제발.
적이 나타났다! 적이 나타났다! 적이 나타났다!
아, 또.
살려줘! 적이 나타났다!
아, 또 밖에. 어! 아, 위크니스야. 아, Weakness. 아, 에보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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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땄다! <laughs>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늘 먹던 거. 지금 또 할 게 있습니다. 에, 뭘 해야 되냐? 저기 그, 이 강화를 해야 되는데, 그 강화가 아니고, 그 축복 강화 효과라 그래가지고, 눈물 <laughs> 보인다고. 미안해요. 살짝 울 뻔했어. 살짝 울 뻔했어. 예. 여기서 이제 저는 욕심 없어요. 욕심 없어. 뭐, 뭐가 필요하냐? 요거 힘 이. 힘 이에, 힘 이에 여기 보시면 추가 데미지 삼이라고 있어요. 예. 힘 이에 추가 데미지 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욕심 없어. 거의 이제 무소유입니다. 갑니다. <laughs> 욕심이 엄청나다니요. <laughs> 맞아요. 욕심이 많아요. 예. 나이 먹으려고. 어! 힘 이에! 아, 아, 무소유가 아니라 풀소유라고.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힘이. 아! 아, 이거 추가 데미지도 이거 잘 안 뜨는데. 힘이? 힘 이. 아, 추가 데미지. 힘이. 아! 힘이. 아, 추가 데미지 이는 지금 계속 뜨는데. 힘이. 힘이. 아! 힘이 진짜 안 뜬다. 덱스 이가 웬 말이냐. 힘이. 나 욕심 없어. 욕심, 욕심, 욕심 없.
욕심 없. 힘이. 힘이. 어! 여기에, 여기에 추타 삼이 딱 붙어야 되는데. 힘의 추타 삼. 힘의 추타 삼. 아! 끝을 봐야 되겠어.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 끝까지 갑니다. 아! 빠! 아, 하지 말걸. 아! 아! 어! 아, 하지 말걸. 우리 야생 수컷 호랑이들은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아! 끝까지 물어버리기 때문에. 예. 갑시다. 힘이. 힘이? 아! 써보니까 어, 창이 더 좋더라. 아, 덱스 이 말고 힘 이 달라고. 힘이. 힘이? 힘이? 아! 이거 어떡해? 아, 아, 너무 애매하다. 오케이. 나, 나 시베리안 야생 수컷 호랑이 끝까지 갑니다. 갑시다. 예, 여기서 멈추면 아니, 아니지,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갑시다. 인트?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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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이거는 잠깐만, 타임, 타임. 야! 아, 조리돌림 당할 바에 끝까지 가겠습니다. 에. 고대신의 창이라니 무슨 소리야. 가봅시다. 에. 힘이? 다들 끝까지 힘이의 추타삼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왕 가는 거 힘이의 추타삼까지 쭉 가보시죠. 샤벨타이거 아니라고. 아! 아! 아, 여기 근댐이 변화가 있어요? 이거 내가 옵션을 바꿀 때마다 이 근댐이 바뀌나? 맞아요? 아, 맞네. 근댐이 바뀌네. 존나 웃기네. 이거, <laughs> 아이씨. 아니, 여기 근댐은 왜 바뀌냐? 미리, 미리 보이네요.
어, 삼백삼십 됐는데? 아, 추타만 됐어. 아! 와. 아, 저걸로 바꾸는구나. 아, 존나 신기하네. 아니, 여기 이게 삼백삼십으로 바뀌니까 이 근댐이 삼백삼십일이 나오면은 제대로 뜬 거 아니야. 아, 레전드네. 아! 절지마. 절지마. 우리 할 수 있습니다. 타, 삼, 힘, 이에, 추타, 삼, 아! 힘이 한 발 남았다. 살짝 그 옆 동네 그 원빈 형님 메타로 가겠습니다. 윙. 아직 한 발 남았다. 피우. 제발. 너! 아니야. 아직 스물다섯 장 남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가보자, 가보자. 힘이? 힘이는 끝나지 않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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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어!